세상에 이로운 법 지식 SAY법! 안녕하세요. 임지연 변호사입니다. 콜센터, 고객센터 등에 전화를 걸었을 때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를 시행 중이니 폭언 등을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안내 멘트가 나오는 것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왜 이런 멘트가 나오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바로 산업안전보건법에 그러한 내용이 규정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일명 감정노동자 보호법 시행 5주년을 맞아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1년 근로환경 실태조사에 따르면 전체 임금 노동자의 약 40% 이상이 감정노동에 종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감정노동 종사자들이 늘어난 만큼 우리 사회의 감정노동 종사자들에 대한 갑질 사건들도 빈번히 발생해왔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사업주로 하여금 고객응대 근로자에 대한 건강장애 예방조치를 마련하고 건강장애 상황에 대한 적절한 사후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일명 감정노동자 보호법이 2018년 10월 18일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흔히 감정노동자 보호법이라고 표현하지만 감정노동자 보호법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 산업안전보건법에 관련된 내용이 새롭게 규정되었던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주의 사전 예방조치에 대해서 산업안전보건법 41조 1항에 그 내용이 규정되어 있는데요. 사업주는 주로 고객을 직접 대면하거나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고객을 상대하며 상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에 종사하는 고객응대 근로자에 대해 고객의 폭언 등으로 인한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 구체적인 조치 내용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제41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폭언 등을 하지 않도록 요청하는 문구를 게시하거나 음성으로 안내하는 조치가 대표적으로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었을 때 폭언 등을 하지 말아달라는 안내 멘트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다음으로 사업주의 사후 조치에 대해서도 산업안전보건법 41조 2항에 그 내용이 규정되어 있는데요. 사업주는 업무와 관련해서 고객의 폭언 등으로 근로자에게 건강장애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현저한 우려가 있을 때에는 필요한 사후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업무의 일시적인 중단 또는 전환, 휴게 시간의 연장, 치료 및 상담 지원, 민형사상 대응에 필요한 지원이 구체적인 사후 조치로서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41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주가 이와 같은 사후 조치를 취해야 함에도 취하지 않을 경우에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감정노동자 보호법의 주된 내용을 먼저 살펴보았는데요. 이와 같은 감정노동자 보호법이 어느 범위까지 적용되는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감정노동자 보호법은 고객을 직접 대면하거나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고객을 상대하면서 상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에 종사하는 고객 응대 근로자를 그 보호 대상으로 하는데요. 즉, 고객 응대를 한다는 것을 넘어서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성까지 인정되어야 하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아닌 1인 감정노동자는 현행 산업안전보건법으로는 보호가 어렵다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교사에 대한 폭언 등이 문제가 되면서 초, 중, 고등학교 교사도 산업안전보건법의 보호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고용노동부의 고객응대 근로자 건강보호 가이드라인상 유치원 교사, 보육교사 등은 고객응대 직업군으로 분류가 되어 있긴 하지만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이나 학부모를 고객으로 보기는 어려운 지점이 있어 보입니다. 다만 현재 교원보호에 관하여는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이 존재하기는 하는데요. 물론 여기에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한 주체에 대한 불이익을 규정하는 조치들이 다양하지 못하다는 한계가 있어서 개정에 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감정노동자 보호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벌써 법이 시행된 지 5년이 되었지만 예방조치의 내용이 충분치 않고 예방 의무를 강제할 수단도 미비하다는 점 등에서 그 실효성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하는 시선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SAY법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이로운 법 지식 SAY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